오늘의 오 분 역사. 천칠백이십사 년 시월 십일일 조선 제이십 대 왕 경종이 병상에서 갑작스럽게 사망했어. 이 죽음의 원인으로는 여러 설이 있지만 당시 유명한 일화로 곶감과 간장게장을 먹고 사망했다는 이야기가 있어. 경종은 병약한 왕이었고 늘 건강 문제로 고생했지. 그의 죽음은 정치적 배경과 맞물려 여러 의혹을 불러일으켰어. 당시 조선은 소론과 노론이라는 두 정치 세력으로 나뉘어 있었어. 소론은 경종을 지지하는 세력으로 경종의 즉위를 강력히 지지했지. 반면 노론은 경종의 이복동생인 연잉군 훗날 영조를 지지했어. 경종이 후사가 없었고 병약했기 때문에 그의 후계자 문제를 두고 두 세력 간의 대립은 심화됐어. 경종이 죽기 전 연잉군이 곶감과 간장게장을 경종에게 올렸다는 기록이 남아있어. 이후 경종이 그 음식을 먹고 사망하자 소론은 연잉군이 경종을 독살했다는 독살설을 제기했어. 이로 인해 연잉군은 왕위에 올랐지만 그의 즉위는 소론의 반발을 샀고 왕권은 불안정했지. 경종이 사망한 후 연잉군이 조선 제이십일 대 왕인 영조로 즉위했어. 영조는 즉위 후 평생 동안 형 경종을 독살했다는 의혹에서 자유로울 수 없었어. 정치적으로 노론의 강력한 지지를 받으며 왕권을 확립했지만 소론과의 갈등은 계속됐지. 이 시기는 조선 후기로 왕실 내 권력 다툼이 치열하던 시기야. 왕위 계승 문제가 늘 중요한 정치적 쟁점이었고 특히 왕실 내부에서 발생한 권력 다툼이 조선의 정치를 크게 흔들었어. 경종과 영조의 왕위 계승 과정에서 벌어진 갈등은 이후에도 조선 정치에 큰 영향을 미쳤지. 영조는 이후 탕평책을 통해 정치적 균형을 맞추려 했지만 정치적 대립은 완전히 해결되지 않았어. 경종의 죽음은 단순한 사건이 아니라 당시 조선 정치의 복잡한 세력 다툼과 깊은 관련이 있어. 경종의 죽음은 단순한 사건이 아니라 당시 조선 정치의 복잡한 세력 다툼과 깊은 관련이 있어. 경종의 사망 이후 왕위를 계승한 영조는 여러 개혁 정책을 통해 사회 안정을 도모하려 했지만 여전히 왕실 내부의 갈등과 외부 정치 세력 간의 긴장은 계속되었어. 영조는 노론의 지지를 바탕으로 왕권을 강화하는 동시에 탕평책을 시행하여 소론과의 갈등을 해소하려 했지. 탕평책은 조선 사회를 안정시키기 위한 영조의 중요한 정치 전략이었어. 이 정책을 통해 그는 두 정치 세력 간의 균형을 맞추고자 했고 이를 통해 정국을 안정시키는 데 어느 정도 성공했어. 그러나 탕평책이 모든 갈등을 해결한 것은 아니었어. 영조는 끊임없이 정치적 반대 세력과의 갈등을 조정하며 조선 후기를 이끌어갔지. 결국 경종의 죽음은 당시 조선 왕실 내부의 권력 다툼을 극명하게 드러낸 사건이었고 이후에도 조선 정치에 큰 영향을 미쳤어.
영조의 통치기간 동안에도 경종 독살설은 영조의 이미지를 흔드는 요인으로 자고늘의 오 분 역사 마이너스 천칠백이십사 년 시월 십일일 경종의 죽음과 조선 왕실의 갈등. 영조의 이미지를 흔드는 요인으로 작용했어. 영조는 이러한 의혹을 불식시키기 위해 여러 차례 자신의 결백을 주장했지만 소론의 의심은 쉽사리 사라지지 않았어. 또한 경종의 죽음과 관련된 소문이 퍼지면서 민심도 크게 흔들렸지. 영조는 제위기간 동안 강력한 개혁 정책을 추진하며 조선을 안정시키기 위해 노력했어. 그는 탕평책을 통하여 균형 잡힌 정치를 실현하려 했으나 소론의 반발과 정치적 갈등은 완전히 해소되지 않았어. 결국 경종의 죽음은 조선 정치사에서 중요한 전환점으로 남았고 이후 조선의 정치적 흐름에 지대한 영향을 미쳤어.